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삼아알미늄 오늘 또 한 번 20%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고점을 또다시 돌파했습니다. 이 종목 제가 어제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관세 협상 수혜가 분명하기 때문에 이 삼아알미늄은 추가 상승 반드시 나온다라고요. 보다시피 이렇게 영상 제가 하루 전날 올려드렸고요. 여기까지 급등한다. 관세 덕분에 급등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끝이 아닙니다. 자, 이쯤 되면은 삼아알미늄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수혜가 어디까지 상승을 이어갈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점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라는 사실인데요. 자, 왜냐면 어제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주가 흐름이 보시면은 어때요? 바닥에서 이 구간에서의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기준으로 어떻습니까? 이 구간 현재 가격대의 매물대 물량 매수세가 꽤 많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시점에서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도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삼아알미늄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삼아알미늄 추가 상승 반드시 나올 거고, 중요한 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가져가냐예요. 그래서 오늘 삼아알미늄 현재 시점이 왜 키포인트고 앞으로 추가 상승은 뭐 때문에 계속해서 나올 것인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핸들링을 해 가야 될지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삼아알미늄으로 분명한 수익을 크게 뽑아가실 거라고 제가 장담을 드리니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해서 일주일 내로 30% 이상 수익을 목표로 공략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최근에도 30% 이상 수익을 챙겨 들어왔던 히든 종목 시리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차원에서 공유해드리는 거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 하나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수익과 직결이 되는 내용이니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텔레그램 채널 확인되시죠? 자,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급등주 원픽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고 급등이 나오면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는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7월 29일 날짜 확인되실 겁니다. 오늘은 미트온이라는 종목 한 종목을 one pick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시간 보시면 8시 40분 장시작 전에 추천드렸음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어제 스테이블코인 특화법 제정 추진 소식이 있었고요. 주가가 그때 반응하지 못했었거든요. 요즘 테마 이슈가 나오고 아침 프리마켓에서 급등이 나오면 그 다음날 반응을 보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오늘 미트온을 추천드렸고 무려 18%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의 흔적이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미트온도 가격 조정을 받고 나서 매집이 진행되었고 상한가 급등이 나오면서 상단 올라왔었고요. 자리를 지키면서 숨고르는 구간까지 완벽했기 때문에 one pick 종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상위 1%의 트레이더들도 이와 같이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만큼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one pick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급등주 one pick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 또한 10%에서 20%의 수익을 매일같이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하루도 빼놓지 않고 one pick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고 수익 또한 매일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시다면, 그만큼 수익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내고자 하신다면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하지만 날짜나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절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 오픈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그만큼 매일 챙겨드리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 분명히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 거고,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이팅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결코 어려운 일도 아니죠. 심지어 미투온은 제가 어제 이렇게 영상으로도 강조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현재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이 된 채널입니다. 그만큼 확실하다는 거고, 속는 셈 치더라도 일단 입장부터 해보시라는 거예요. 입장을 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정말 확실하다 싶으면 그때 가서 100만원이던 300만원이던 소액부터 매매를 시작하셔도 매일 이렇게 one pick 종목을 추천드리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가고자 하신다면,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이라도 이루고 싶으시다면 성공 투자를 위해서라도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만큼은 꼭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가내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원픽 채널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100% 무료로 급등주 원픽 채널을 운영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고 댓글로 이렇게 화이팅이라고 응원의 한마디 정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삼아알미늄의 재료부터 확인을 해보자면요. 최근 미국과 유럽의 무역 합의가 있었고요. 이로 인해서 반사 수혜가 기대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어떤 반사 수혜냐? 유럽도 지금 15% 관세로 합의를 받습니다. 하지만 철강과 알루미늄은 기존에 부과했던 50% 관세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어요. 그렇다 보니 유럽 입장에서는 미국 시장에 알루미늄을 진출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큰 벽을 넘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와 같은 다른 공급처로 수요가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삼아알미늄 같이 유럽 시장에서 반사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일본과 유럽의 자동차 관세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자동차 관련 관세가 15%로 낮춰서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협상을 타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25% 관세를 맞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와 유럽, 일본은 서로 수출 국가로서 경쟁하는 나라들이에요. 그러니까 수출 비중이 높은 대표적인 세 나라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는 미국에 수출하는 그 비중이 굉장히 큰데, 특히 자동차 쪽에서 관세가 지금 불리하죠. 무려 10%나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고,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자동차 산업과 연결되어 있는 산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부품부터 철강, 물류, 정비, 보험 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수출 시장 자체가 위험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아알미늄이 지금 반사 수혜가 엄청나게 크게 증대된 상태에서 반영을 받고 있는 건데, 일단 유럽의 알루미늄 관세가 50%이기 때문에 알루미늄과 관련해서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지금 삼아알미늄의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면서 10.2%의 지분을 확보했고요. 그래서 주요 주주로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도요타랑 삼아알미늄은 서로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알루미늄 바 공장을 짓고 있고요.
공장을 완공하게 되면 결국 뭐겠습니까? 미국 현지에서 직접 생산을 할 수가 있으니 관세가 뭐예요? 제로라는 거예요. 도요타 자동차가 미국에서 직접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하면서 삼아 알루미늄을 파트너사로 선택한 셈인데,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유럽의 알루미늄 관세가 50% 그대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알루미늄 가격이 상승하거나 또 어쩔 수 없이 수요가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러한 반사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삼아 알루미늄이고요. 그리고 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투자를 한 삼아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서로 협력 관계이기 때문에 이 둘은 미국 현지의 공장을 직접 짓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수출 수입이 아니기 때문에, 현지 생산이기 때문에 관세가 붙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삼아알미늄 앞으로 그에 따른 수혜, 즉 다시 말해서 실적 개선과 실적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닥 찾기를 끝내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가파르게 큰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 상승이 반드시 나올 거라고 했죠? 왜냐면 지금까지 꽤나 바닥을 찍어 왔기 때문에 아직 먹을 가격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직 관세에 대해서 어떠한 결정, 우리나라 같은 경우 결정이 나질 않았죠. 그래서 여전히 먹을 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문제는 뭐냐면요. 지금 오늘 18% 넘게 20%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이 구간에 매물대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많이 찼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다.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 구간의 물량을 좀 털어낼 필요는 있겠죠. 그렇다 보니 당장 연속적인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가면 좋겠지만 지금 3일 연속으로 상승이 나왔고 매물대가 새롭게 또 쌓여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구간에서 숨고르기 조정이 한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베스트는 여기서 기간 조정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기간 조정. 그러니까 등락을 반복하되 이 상단 부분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이 안에서 주가가 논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하나가 있겠고요. 그렇게 될 경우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는 가격 조정을 받는 겁니다. 가격 조정을 받게 되면 얘기가 또 달라져요. 어디까지 가격 조정을 받는가, 이게 또 키포인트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는 대략적으로 이 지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25,000원 부근까지는 그래도 조정을 받을 경우에는 열려있는 구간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타점 자체를 이 구간을 기점으로 좀 판단을 하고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그렇다면 어디까지 최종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느냐 그랬을 때 지금 딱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주가 흐름이 최대치로 한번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가격대로 가격대로 따지면 6만원과 7만원 사이죠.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최근 상승이 가파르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좀 우리가 주목하고 좀 추적해갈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히든 종목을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소개해드릴 히든 종목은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최소 30% 이상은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종목입니다. 매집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 내외 보유하면서 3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건데요. 얼마 전에도 제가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추천드렸었습니다. 날짜 보시면 7월 8일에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매수 가격은 물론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셨을 겁니다. 7월 8일이면 딱 이때죠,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7월 18일 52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수익 매도를 할 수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30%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7월 18일 매도 날짜 확인되시죠? 그리고 이후에 들어간 종목은 바로 산돌이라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였죠. 산돌은 리가켐바이오 수익 매도 후 다음 거래일인 7월 21일 월요일에 추천드렸고, 시간 보시면 9시 43분 오전에 추천드렸죠. 딱 이때였습니다, 여러분들. 7월 21일 이때였죠. 이때 제가 오전에 추천을 드린 거고, 목표가 18,500원 돌파와 함께 오늘 52주 신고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면 7월 29일 오늘 날짜고요. 그리고 산돌 이렇게 51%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히든 종목의 수익 정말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도 산돌과 리가켐바이오처럼 일주일 정도 보유하면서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매집에 들어가는 종목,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화면과 같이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원픽 히든주 요청을 체크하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주신 분들께는 최근 수익 매도할 수 있었던 리가켐바이오, 산돌과 같은 특별 히든 종목을 이와 같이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1,000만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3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종목인데 큰맘 먹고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종목부터 바로 크게 투자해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검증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소액이나 한 주 정도만 히든 종목을 매수해보시고 정말 30% 이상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다음 히든 종목의 비중을 태워서 수익을 크게 챙겨가셔도 충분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산돌 51% 수익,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30% 수익과 같은 히든 종목을 원하신다면, 실제 수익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요청해주세요. 아시겠죠?